안녕하세요. 지금 오월 십칠일이고요. 지금 낮 열두 시 삼십일 분을 이제 지나고 있네요. 제가 지금 어디 좀 들렸다가 중간에 이제 영상 해야지 생각이 딱 나서 지금 이렇게 갑자기 틀게 된 거고요. 아침부터 뭘 했냐면은 이제 제가 마을버스 회사에서 지금 일 년을 이제 했어요. 이번 달이 끝나면 이제 일 년이에요. 딱 삼백육십오 일을 딱 했는데, 시내버스에 이제 가야 하잖아요. 마을버스 이제 끝나면은. 그래서 시내버스에 이제 서류 준비를 조금씩 하고 있고, 시내버스 회사는 일반 회사하고 틀리게 면접을 좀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한 네 번, 본, 네 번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내버스 회사에 면접을 네 번 다 봐서 최종 합격이 안 나오면은 꽝인 거잖아요, 솔직히. 예? 그렇다고, 예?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무조건 마을버스를 그만두고 시내버스 면접을 매달릴 수도 없고, 거의 다 시내버스 가능하긴 한다고 해요. 사람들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단지 얼마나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리고 짧게 걸리고 이 시간이 좀 대기 시간이 좀 호불호가 이게 좀 갈린다고 하는데, 그거를 저는 좀 최소화하고 싶어서 지금 아직 마을버스를 그만두진 않았지만 이제 이번 달에 이제 끝날 거지만 한 이 주 이제 남았거든요. 일 년 되려면 이 주가 남았다는 얘기고, 마을버스나 시내버스, 그래서 시내버스는 모르겠지만 마을버스가 어떻게 보면 일용직 비슷하게 근무 형태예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오늘까지 하고 내일 못 나오겠다 뭐 이래도 회사에서는 크게 뭐 붙잡을 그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예? 단지 이제 좀 그 사람의 이제 평판이 안 좋아지겠죠? 그런데 우선 저는 최소한 그걸 줄이기 위해서 처음에 근로계약을 할 때 일 년 단위로 계약서 저희가 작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 년은 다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나가겠다 하면 회사에서도 뭐 내가 기간 다 채웠는데 뭐라 할 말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전 여-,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번 달 삼십일 일까지 하고 유월 첫째 주쯤에 이제 시내버스 회사에 이제 건너가는 걸로 그렇게 지금 시기를 맞추다 보니까 다음 주쯤에 이제 서류 넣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시내버스에서 빠르면 이 주, 오래 걸리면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면접을 하고 대기를 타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최종 합격이 되었다고 무조건 바로 이제 돈 버는 게 아니고, 거기서도 이제 그 새로운 노선을 익히고 이제 그 회사에 이제 교육을 다시 받고 하는데 한 일 주? 한, 빠르면 한 일, 한 삼 일, 사 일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평균 일주일 한 잡으면 될 것 같고, 그 기간 동안 제가 놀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텀을 없애려고 발발발 되면서 다니다가 이제 이렇게 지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마을버스 일 년 하면은 마을버스는 그냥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어디까지나 이거 제 개인 차이긴 한데 어떤 분들, 나이 드신 분들은 힘들 수도 있죠. 근데 전 아직 젊은가 봐요. 예, 이제 적응이 돼서 이제 설렁설렁 하고 있긴 한데, 운전이라는 게 나만 잘 한다고 문제 없는 게 아니고 어디서 어떻게 사고가 날지 모르니까 항상 조심을 해야 한다니까. 사람들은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 일 년을 채우고도 한 일, 이 주 더 하고 나가면 좋지 않을까 여겼는데 다들 몸에 좀 사리더라고요. 일 년 채우면은 뭐하러 일, 이 주 더 하려다가 재수없게 사고 나서 응, 경력, 응, 흠집 나면 어떡하냐. 그런 좀, 그리고 이제 일, 이 주 좀 쉬는 공백기도 갖고, 응? 어차피 시내버스야 넣으면 언젠가는 갈 수 있다, 이런 마인드인데, 제가 좀 조급한 건지 완벽주의자에 비슷한 건지 뭔지 아무튼 저는 그런 여유 시간을 좀 최소화하고 싶네요.
자동차 전용 도로를 진입하면서 정차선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아무튼 이제 좀 차가 좀 달리고 있으니까 잡담 그만하고 나중에 또 심심할 때 또 영상을 올려볼게요.
오백 미터 앞에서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 모두 예, 열심히 파이팅 하시고, 오늘만 보내면 이제 이틀 휴일 나오잖아요.
삼백 미터 앞에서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나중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